사랑해. 아, 뚜니! 아, 뚜니야. 도아야 하는데, 아, 웽? 너가 생각할 때는, 어, 그래. 내가 바람둥이 같니? 순정남 같니? 하는데, 람둥이. 너도 바람둥이잖아 하는데, 내가? 니 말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어, 케이 고맙다 하는데, 그래.
NS 남순 님 100개 선물을 주시다니 세상에나. 고생해.
고생해 하는데, 아니 근데 그거 갑자기 왜 물어? 요새 사람들이 계속 막 그래? 오빠 바람둥이 같다.
아니, 쫀 게 아니고.
근데 잘하는 기준이 뭔데? 들 수 있어 얘를?
아, 컨텐츠라고? 아, 근데 너무 팩폭 날리는 거 아니었나? 아! 아, 근데 너도 이런다. 창피하다, 창피해. 방제가 BJ 민심조사라고? 어, 재밌다. 재밌다. BJ 민심조사.
네, 그래서 여자가 많으실 것 같아요. 네.
그러면
근데 그래서 바람둥이다.
뭐.
맛있네?
바람둥이 같다는 거지. 어.
맞아.
좋은 것 같진 않아요.
응, 너도요? 수고하세요.
방송 쪽으로는 뭐.
예쁘게 말하면 바람둥이 같아 보이지. 왜냐면 그래도 카사노반가?